학게시판, 익명, 교수님 잘 지내세요? 왜 잘 지내세요?
크크크크크.
지나가던 교수, 과제 제출할 때에는 학번 써, 학번 쓰라고, 학번을 쓰시오, 학번 써줘 유유.
교수가 된 후에도 꿈이 있어.
교수가 꿈은 아니었어. 너는 꿈이 뭐야?
임진왜란 승리.
어크크크크크크크. 한양 라빈스 오픈합니다. 메뉴를 골라주세요. 교수는 외계인, 과제 나무숲, 교수 주길래, 교수는 바봉봉, 이상한 교수의 과제탕, 교수님께 사과 받고 싶습니다. Give me apple.
그리고 그는 대학원생이 되는데 번따 당할 때까지 중도 매일 가서 공부한다. 진심이다.
박사 탄생. 교수님들도 에타 같은 커뮤 있을까? 갑자기 궁금해졌다. 예를 들면
내일 성적 제출 마감인데 오늘 채점 시작함 가능.
가능.
아직 시간 많이 남았네. 밤새면 가능.
나 진짜 교수님한테 너무 싸가지 없이 말한 거지? 안녕하세요 땡땡 교수 이번에.
스승의 은혜는 하늘.